네, 이제 경기도 지방입니다. 옛 서울은 이제 개성을 포함한 경기도 지역을 이렇게 둘러싸여 있었어요. 그래서 경기도는 이제 서쪽으로는 바다에 면하여 있고, 그리고 또 그 북쪽으로는 산이 있고, 그 다음에 기후는 중부에 위치해서 비교적 좋은 그런 환경을 갖고 있고, 또 서해안의 해물과 산골의 산채, 또 박국식 등 여러 가지가 골고루 있어서 음식은 이제 소박한 편이죠. 서울보다는. 그러나 매우 다양한 그런 음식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경기도 지방 음식은 주로 범벅이나 풀대죽, 수제비와 같이 호박, 감자, 옥수수, 밀가루, 팥 등을 넣어서 만든 구수하고 양이 많은 음식이 많이 있고요. 곡류 음식에서는 주로 오곡밥과 찰밥을 즐깁니다. 그리고 국수는 맑은 장국보다는 칼국수를 잿물에 끓인 것 같이 제물국수와 메밀, 쌀, 칼싹두기 같은 국물이 걸쭉하고 구수한 음식이 많아서 관서지방의 그 동치미 냉면과는 대조적으로 좀 국물이 좀 걸쭉한 거죠. 그리고 냉콩국물을 충청도 황해도와 같이 잘 만들어서 먹었어요. 그리고 칼국수도 많이 먹고, 네. 이제 이 사진이 조랭이 떡국인데, 개성은 그 조랭이 떡국이라는 그런 떡국을 자신들이 이제 그 고려 왕실의 그 후손이라는 그런 어떤 자부심의 표현으로 해 먹었어요. 그래서 이 조랭이 떡국의 유래를 보면 이제 조선이 들어서고 이성계가 이제 위화도 회군을 해서 고려를 배신하고 나라를 세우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개성에는 조선 왕조, 특히 이제 이성계에 대한 사무친 원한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대부분의 그 왕족이나 권세가들이었던 그 고려 귀족층이 이제 남자들은 죽임을 당하고 또 끌려가고, 아니면 뭐 오늘날의 경기도 이천에 그 굉장히 왕씨 가문이 많이 사는 지역이 있거든요. 그런 아주 그 척오리라고 그 오리까지 이렇게 가둬놓고 오리 밖으로 못 나오게 해놓은 그런 지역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개성이 어떤 수난을 겪게 되니까 특히 고려의 그 수도였던 이 지역 여자들이 이 가래떡 끝을 이렇게 싹둑싹둑 자른대요. 그러면서 이제 싹둑싹둑 잘라서 눈사람 모양으로 가운데를 막 칼질을 하면서 이성계의 목을 비틀어라. 그러면서 이 떡국을 해서 먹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경기도 일부, 특히 이제 개성 지역에는 고려 음식의 전통이 남아 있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지방의 주식류는 팥밥, 오곡밥, 팥죽, 조랭이 떡국, 냉콩국수, 재물국수, 칼 싹두기, 버섯 장국 수제비, 수제비, 개성 편수 등이 있는데요. 편수는 지금 요 사진에 있죠. 네모나고 그 다음에 요 국물이 차가워요. 그래서 여름에 먹는 만두인데 서울 지방의 편수처럼 이제 모지게 싸지 않고 둥글게 이렇게 싸서 매우 부드럽고 매끈하게 만든다고 했는데 요것은 이제 서울 지방의 편수처럼 이렇게 모지게 이렇게 네모나게 싼 편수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지방의 찬류인데요. 게삼탕, 갈비탕, 곰탕, 족탕, 뱅어국, 토장국, 민어 매운탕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무찜, 장조림, 쭈꾸미조림, 배추꼬랑이 볶음, 산적, 새갈비구이, 꽁치된장구이, 두부적, 홍해삼전, 조개전, 배추잎장아찌, 달래무침, 용인외지, 순무. 순무는 이제 그 강화도에서 나거든요. 그래서 순무 짠지, 순무 김치, 꿩김치, 고구마줄기 김치 등 아주 아주 소박하지만 다양한 음식이 찬류로 발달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지방의 떡류에서 조금 볼 것은 여주 지역이 이제 쌀이 많이 나잖아요. 오늘날도. 과거에도 여주는 쌀에 아주 그러니까 매우 귀한 임금님 진상미를 바치는 그런 이제 아주 맛있는 쌀을 생산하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쌀이 흔하기 때문에 그 쌀로 떡을 해 먹었는데 이게 여주 삼병이라는 떡인데 아주 화려하게 또 이렇게 모양도 재밌죠? 근데 이제 여기다가 분홍색 꽃으로 이렇게 장식도 하기도 하고 해서 이제 여주 삼병, 또 개성 경단, 각색 경단, 근대떡, 뭐 수수 지지미, 개떡 등 굉장히 많은 떡 문화가 발달됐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후식류로는 이제 주로 약과, 강정, 정과, 다식, 역강정 등이 있어요. 그래서 가평은 이제 송화다식, 강화는 인삼정과, 여주는 땅콩 역강정, 개성은 모약과 등이 특색 있는 향토 음식입니다. 그 다음에 음청류로는 화채, 모가 화채, 배화채, 노란 장미 화채, 송화 밀수 등이 있고 차는 강화 수삼꿀차, 연천 율무차 등이 이제 이 지역의 독특한 후식 문화입니다.